바다에 왔어요, 바다.
와우.
와우.
아, 와우.
여기가 어, 곽지 해수욕장.
응. 어찌 해수욕장?
응? 뭐 이름이 곽지. 어, 해수욕장. 수영할 수 있는데. 응?
어.
어, 차들도 많네.
어,
오, 바다. 오, 바다다. 바다다.
소유해.
안 돼, 안 돼. 그냥 구경만 하자.
어, 알았어.
어?
수유하.
뭐라고요?
소유해요.
수영해요?
어허.
지금 뭐 감기 들리가지고 뭐 콧소리가 맹맹맹맹 하면서 뭔 수영을 하자고 그러세요?
괜찮아. 괜찮아.
신났네? 어? 옷 이쁘다. 고모가 사준 거 이뻐.
그리고 이 옷.
뭐라, 그 옷을 입고 수영한다고?
어.
그 무슨 소리야?
내가 바다 가고 싶어. 알았어? 아빠가 몰라.
아니, 수영복 안 가져왔다니까?
안 가지고 왔어?
응.
그럼 내가 뭐? 어?
응?
그게 뭐?
슈치키칭 하면 되지.
아니, 싫어.
바다 구경해봐. 와, 덥다. 장난 아니다. 밖에 나오니까.
와!
아빠, 이렇게 있으면 안 돼.
아!
모자 어떻게 했어, 모자.
좋겠다.
죽겠다. 이리 와봐. 바다 보자. 이야, 물 색깔 봐라. 너무 물 색깔이 너무 좋다. 그지? 물 색깔이 너무 좋아. 어?
나 재밌어.
어, 어?
알겠어요.
아, 좋다. 미미야, 저 미미 감기 걸려서 저 들어가면 안 돼. 하고 싶어?
아, 하고 싶어.
하고 싶어?
어?
아, 미치겠네. 야, 뜨겁다. 하긴 아빠도 물에 들어가고 싶다. 내일 준비해가지고 내일 함덕 해수욕장 가자.
아, 싫어.
아, 참내 미치겠네.
아니면 다음에 사면 되잖아.
타월 사면 된다고? 타월 어디서 사냐?
내가 돈 줄게.
참 미치겠다. 아빠 말 안 듣고 다 버렸네. 해라 해라. 니 하고 싶은 대로 해.
아이, 고집불통이야. 타올도 안 가져오고 뭐 옷도 없는데 지금 저래.
미미가 고집이 좀 센 편인가요?
그냥 그 고집 세지. 내가 못 이겨. 살살 빌어야 되나.
누구 닮아서 그런 거예요?
몰라. 내 닮아서 그래. 고집은 지금마도 세. 어이구, 어이구, 저 말에 이제 들어갔다. 아이고, 들어갔네. 아이고, 시원하게 놀아. 어차피, 어차피 막, 막 물에 빠지고 시원하게 놀아. 애는 애라. 우! 자, 가봐. 아, 파도 소리 좋네. 파도 소리 좋네. 네, 들어가봐. 가슴 펴고. 항상 그럴 때는 가슴 쫙 펴고. 그렇지. 좋아? 시원해? 시원해, 미미야? 시원해? 들어가봐. 뭘, 뭘 그렇게 겁을 내?
어.
아이고, 골치 아프네. 더우니까 물 보고, 물을 그렇게 좋아해. 물 좋아하는 것도 나하고 똑 닮았어. 시원해? 좋아? 안 돼. 어디가? 시원해? 이봐, 기침하면서. 시원해?
어, 어, 어.
좋아? 어? 아이고. 어? 정말 좋다고? 아빠 말 안 듣고 다 버렸네. 해라, 해라. 니 하고 싶은 대로 해. 아이, 고집불통이야. 타올도 안 가져오고, 뭐, 옷도 안, 없는데 지금 저래.
미미가 고집이 좀 센 편인가요?
그냥 그 고집 세지. 내가 못 이겨. 살살 빌어야 되네.
누구 닮아서 그런 거예요?
몰라. 내 닮아서 그래. 진짜. 고집은 지금마도 세. 어이구, 어이구, 저 말에 이제 들어갔다. 아이고, 들어갔네. 아이고, 시원하게 놀아. 어차피, 어차피 마, 마, 물에 빠지고 시원하게 놀아. 애나, 애나. 우!
어이쿠, 어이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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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시원하겠다. 시원하겠다.
오늘 이렇게 찍으시면은 저 형님 보시는 모습 하나만 찍을게요.
어,
네, 찍어볼게요.
시원하겠다. 미미야.